안녕하세요. 과정 3차시 스마트 영상 촬영 편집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어요, 친구들? 자, 선생님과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기만 하고 얼굴은 볼 수가 없지만 그래도 선생님은 친구들이 열심히 잘 듣고 따라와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시작합니다. 오늘의 과제, 즉 오늘의 과제라기보다 선생님과 오늘 배워볼 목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영상에 음을 소거하거나, 예를 들어서 음소거라는 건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촬영을 했는데 주변 소리가 너무 많이 날 때, 그럴 땐 음소거를 하실 수 있고요. 효과음으로 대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막은 지난주에도 선생님이랑 삽입해봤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자막 삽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다음 영상 BGM, BGM이 뭔지 아시죠? Background music. 예, 그래서 BGM 배경음악을 넣어볼 겁니다. 그 다음 영상 내보내기, 즉 영상을 인코딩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럼 영상 자막 및 타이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상의 음소거 및 효과음을 넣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에 여러분들 선생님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배운 팝송이 있으시죠? 그 음악을 넣으셔도 좋겠고 또는 내가 직접 불러도 좋고, 그래서 선생님은 그 음악으로는 하진 않고요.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다른 기본으로 음악 에셋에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틀을 수정하는 작업부터 먼저 갈 건데요. 지난주에 만들어 놓았던 영상 작업 프로젝트가 있다면 그걸 불러오고 그리고 편집 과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마트폰에 앱을 찾아 키네마스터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화면이 가로 배율로 바뀌었죠? 그리고 가로 배율 상태에서 내가 만들었던 영상은 우측에 이렇게 갤러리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 갤러리에 있는 내 영상을 터치합니다. 터치하심과 동시에 이 터치한 영상이 좌측으로 오고 좌측 영상 안에 연필이 있죠. 이 연필 모양을 누르시면 편집인 거고, 선생님은 타이틀 먼저 바꿀 거예요. 타이틀이라면 영상의 타이틀, 제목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 새로운 이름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제목 쓰셔도 돼요. 이건 파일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이 영상의 제목을 나만 알아보기 쉽게 적어 놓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새로운 도전이라고 선생님 썼고요. 그리고 뭐 특수문자 같은 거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원하신다면 특수문자 넣어주셔도 됩니다. 선생님 느낌표 하나 달았고요. 그 다음 또 힘차게, 힘찬 희망을 확인해 주시면 제목이 바뀐 거 보이시죠? 예, 연필 눌러 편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그 다음은 편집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자막을 삽입하거나 수정할 줄 아셔야 되겠죠? 그럼 연필을 누르고 들어온 모습의 화면을 보죠. 구간별 자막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것처럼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구간을 선택하고, 그리고 이 효과가 필요 없어서 선생님 지우려고요. 휴지통. 그 다음 내가 원하는 구간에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 구간을 조금 늘려주려고 합니다. 재생시간 늘어나는 거 보이시지요? 자, 앞에 보시는 것처럼 재생시간이 늘어났어요. 재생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적용. 자, 그럼 다른 구간도 똑같아요. 구간 구간에 설정을 하려면 이 부분을 타임라인이라고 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앞으로 좀, 얘를 직접 미는 게 아니라 레이어를 밀어주시는 거예요. 레이어에 손을 대고 뒤로 슬라이딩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 조금 더 다른 효과 텍스트를 넣을게요. 레이어 클릭, 텍스트 터치. 그 다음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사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게 자막이 될 수도 있어요. 확인. 그럼 아래 자막이 들어갔고 자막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이 대각선 화살표를 dragging 해주십니다. 그리고 위치를 위나 아래나 원하는 위치로 이동 가능합니다. 이렇게 내려주시고 너무 내려서 가려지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치가 됐으면 이제 애니메이션을 줘야 하는데요. 애니메이션은 글씨가 위에서 떨어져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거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한다거나 효과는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선택 가능하시고 이 아래 숫자 값은 delay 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팝이라는 효과도 넣어봤고 그리고 페이드라는 효과도 넣어봤고 그리고 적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텍스트가 입력된 거 확인 가능하시겠죠? 예. 그리고 잠시 후 이 효과가 선생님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터치하고 휴지통을 눌러주시면 잘못 들어간 효과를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텍스트가 들어갔습니다. 텍스트가 들어갔으면 다음 구간을 선택하시고 다음 구간도 재생시간을 늘릴게요. 그 재생시간은 여러분들이 영상의 총 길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3분이다. 그러면 3분만큼 구간 구간을 조정하시고 그 구간에 맞는 자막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 자막을 넣기 위해 타임라인을 자막을 넣을 구간에다가 맞추시고 이렇게 빨간색 라인을 맞추고 레이어 그리고 텍스트 그 다음 텍스트 내용을 씁니다. 텍스트 내용은 여러분들이 자막으로 처리하고 싶은 문장을 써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그리고 나타났으면 조절점을 이용하여 쭉 dragging 해주시고 역시 원하는 위치로 내려주시고 너무 많이 내리시지 말고 적당한 위치를 맞춰주세요. 그 다음 색상을 좀 바꿀게요. 흰색이 너무 안 보여서 선생님은 검은색을 줬습니다. 그리고 역시 in 애니메이션을 줍니다. 그리고 아까와 동일하게 애니메이션의 유형은 여러분들이 다 한 번씩 눌러보셔야 효과를 보고 어느 효과가 가장 눈에 띄는지 가장 효과적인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타이핑을 줬습니다. 그리고 레이어가 또 하나 생성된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구간을 선택하고 구간을 늘리고 그리고 그 구간에 텍스트를 넣기 위해 타임라인을 앞으로 당겨주시고, 자, 타임라인이 여기 있으면 텍스트가 이 지점에 들어가요. 그러니 이 지점에 넣기 위해 타임라인을 맞춥니다. 그리고 레이어 단추를 누르시고 텍스트 단추를 누르시고 그리고 텍스트 내용, 즉 자막 처리할 문장이나 또는 간단한 문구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텍스트의 사이즈는 얼마든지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위치를 바꿔주실 수 있고, 그 다음 글씨의 색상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글씨에 움직임을 주고 싶으시면 In Animation을 주시면 없다가 글씨가 생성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타이핑을 주겠습니다. 타이핑. 네, 효과적으로 잘 들어갔고 아래 delay 시간을 주시면 조금 더 천천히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작업하셔야 되는 그 3차시의 내용을 마치셨는데요. 이걸 다시 한번 또 듣고 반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